여기 방에 갇혀 계시다.
원격지 여기 방은 무슨 맛일까?
어.
쏴봐요, 빨리 드라이버 쓰라고요.
뭐야, 맞은 거 아니야?
드라이버,
와, 드라이버를 얻었다.
지하로 내려가, 지하로 내려가, 지하로 내려가. 드라이버 어딨어, 드라이버 어딨어.
야, 전자레인지 문 왜 안 열었어? 휠 크랭크 있잖아. 그 드라이버 쓰는 데가 어디더라?
자물쇠 열쇠가 뭐예요, 여러분?
몰라요.
여기서 자물쇠 열쇠라고 하는데, 예? 예?
여러분, 거기 그 있잖아요. 그 플레이어 하우스 있는 방 바깥에 쪽에.
뭐야, 생수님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있네.
저 여기 있어요.
님들아, 그래서 그래서 저희 무슨 엔딩 볼 거냐니까요?
그 우리 그 휠 크랭크랑 나무 막대기랑 그걸로 할까요?
그게 뭔 소리예요?
그 우리 그 거미 할머니 있는데 지하.
지하실 엔딩이요?
그 우리 그 휠 크랭크 맞죠? 휠 크랭크랑 나무 막대기랑 녹슨 자물쇠 열쇠였나?
못 바꿨지.
우와!
글래스님 죽으셨어. 글래스님 어디서 죽으셨어요?
아니, 3층에서 내려오자마자 그대니가 있어서, 아, 말을 잘 안 나오네. 그니까 거미방 가기 전에 내려가자마자 그래니가 있어서 닫자마자 죽었어요. 아, 깜짝. 뭐 하자는 거예요, 그래니 진짜, 씨. 맞다, 여기 아무,
저희 그 휠 크랭크랑 녹슨 자물쇠 열쇠랑 나무 막대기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니까 뭐라고요?
휠 크랭크, 녹슨 자물쇠 열쇠, 나무 막대기, 오케이?
아, 이거 낙사가 존재했어요, 이거?
네, 낙사가 존재해요.
와, 진짜.
혹시 낙사로 사망하셨나요?
사망했어요.
님들아, 혹시 나무 막대기 있으신 분?
있겠냐요?
나 아까 나무 막대기 얻었었는데, 여기였나? 어디, 나 아까 나무 막대기 있었는데?
나 아까 나무 막대기 잡았다가 낙사로 죽었어요.
글래스님 어디 계세요?
아, 나무 막대기 아까 뭐 어디 봤었는데, 아.
아, 글래스님 어디 계세요?
저기, 그, 까마귀, 까막방이요.
오케이, 기다리세요. 저도 갈게요. 같이 다녀요.
아, 깜짝이야, 뭐야, 나, 이거 뭐예요, 방금?
왜 저보고 놀라세요, 님은? 아, 들어와, 일단. 없어, 없어. 탈출.
근데 나무 막대기가 아까 어디 있었더라?
오! 할머니 여기 계신다.
여기가 어딘데요?
저한테 와주실래요?
님이 죄송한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야.
연우님 혹시 어디서 죽으셨어요?
진짜요? 그 어디였지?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님아, 님 때문에, 연우님 때문에 총 쏠 뻔했잖아요, 님한테.
언니, 제대로 봤어야죠.
<laughs> 어이없어, 진짜. 나 진짜.
진짜 너무해.
얘들아, 님들아,
아, 우리, 그, 거미방 안 갔다. 연우님, 페퍼스프레이 그거 무제한이 아닐 텐데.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뿌리고 다녔는데.
님들 어딨어요?
어,
아, 깜짝이야, 뭐야, 이거 초코.
저희
할머니 맞니?
아니, 민트 초코. 아, 씨, 불쌍하다.
아니, 그거 진짜 민트 초코라니까?
우리 자동차 키, 자동차 키? 어디 갔지? 아,
뭐야, 이 똥냄새. 아예.
저 자동차 안에 꼈어요.
예?
괜찮아요. 뭐야, 뭐야, 뭐야. 나니가 스키? 뭐야, 뭐야, 뭐야.
수박 안에서 스파크 플러그 나왔어요. 여러분, 어디 계세요?
도대체 몇 번을 죽으시는 거예요?
아, 저 지금 4번 죽었어요.
축하드려요.
나무막대기 아까 나 있었는데 어디 있었더라? 진짜 기억이 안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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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 좀 놀래봐요, 똥땡이씨.
아!
아, 그래서 나무막대기 어디 있었는지 기억하시는 분 없어요?
하는 거예요.
으아!
어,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잖아, 진짜. 스파크 플러그 내가 이미 했어.
렌치 있어요? 렌치? 엔진 부품이 애초에 없네. 자동차 배터리 아까 누가 얻었다 그러지 않아요?
그건 그냥 배터리예요.
그래니 어디 있어요? 그래니 사망했어요? 아니, 어디 있는 거야, 할머니는 또 진짜.
어머. 아니, 왜 우리가 할머니를 찾고 있는 상황이 되는데. 네.
아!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아, 이거 죽었다.
싫어!
아니, 그니까 오지 말라니까 왜 오고 난리야, 진짜.
뭐야?
아, 진짜 어이없어, 진짜. 아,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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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저 안 죽었는데요?
아, 이제 지금 거미 할머니한테 죽었어.
안 죽었는데요, 저? 예, 저 안 죽었어요. 저 방금 뛰어가지고 죽는 줄 알았는데 안 죽었는데요?
할머니 방 같이 가요, 거미 할머니 방.
저 이미 아까 아까 안 죽어서 거미 할머니 방인데?
에이.
아, 잠깐!
아, 그럼 거기서 기다려. 어, 깜짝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연우님.
우와, 강아지가 썩어 문드러졌네.
<laughs> 여러분, 우리, 안녕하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싸워도 돼요?
So cutie, so pretty.
싸도 돼요? 얘들아, 뒤로 가봐.
아, 할머니 너무 예뻐. 할머니 너무 예뻐.
뒤로 가봐. 쏜다. 입에 쏜다. 눈가에 쏠까, 입에 쏠까?
아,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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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 레스님 나오세요.
와.
<laughs>
와, 너무 예뻐. 와, 너무 예뻐.
엄마 할머니 가셨다, 저쪽으로. 와! 죄송해요. 저 못 갔어요. 더 이상 이 공간에 있기 싫어요. 알아서 찾아서 오실래요? 아, 고미 할머니 저한테 있다가 오른쪽으로 가셨어요.